야, 트레한데. 어휴. 리퍼 잔다.
화물 밀고 있어.
야, 브리 또 잔다. 브리 또 잔다.
아니 나 진짜 존나 나 방금
잘 자. 채워놨다.
오. 야, 근데 수면 왜 이렇게 딜을 못 넣냐?
잘 자.
고추를 떼버려야지.
오, 야, 재웠다.
와.
아이.
아, 김태형이야.
아이.
어, 하인철.
Never stop fighting for what you believe in.
씨발.
개피. 겐지 겐지. 아,
아, 겐지 뭐야? 겐지 재워놨다.
나이스.
지금 계속 재울 때마다 되거든.
야, 우리야, 나도 버스 태워줘.
잘 자. 애쉬 잔다.
아, 위도우 할까? 힐러 다 개피.
겐지 잘랐어. 위도우. 위도우 잔다. 위도우 잔다. 맨 끝에.
뭐야?
새끼 핵 믿고 들어오는 거 같은데 그냥.
라인 잔다. 화물에.
진내 쳐갖고.
메르시 재워놨다.
저리. 아, 윈선 인성 문제 있어.
재워놨다. 재워놨다.
대가리. 나가지 못겠는데.
재워놨다 겐지. 잘 자.
와.
진짜.
겐지 띄워야 돼. 그거 인철이.
재워놨다.
나 보고 날아.
난다고?
날아.
겐지 1대1 잘하나? 1대1 잘하나?
너무 잘해.
야, 브리기테 1대1 잘하나? 브리기테 또 잔다. 또 잔다. 브리기테 또 잔다.
깝쳐야 돼.
나 이렇게 다 튕긴 다음에 한 다음에 이렇게 <laughs> 씨발.
그게 아니 안 될 것 같아.
김태형이야 상대는 씨발. 상대는 김태형이었어.
아니